조건을 단다면 오천이 아니라 육천도 갈 수 있습니다.
어, 저는 말씀하신 그 조건들 갖춰줄 필요 없이 오천 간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어, 아, 이 조건 없이요?
조건이 되든 말든 오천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업종과 종목을 골라야 할지
물이 흘러넘쳐서 다른 쪽으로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그 영향을 미치는 곳이 어딥니까?
말씀드릴게요.
흘러 넘쳤어요, 장도끼에서.
오케이.
장르가 머니의 가장 뜨겁고 논쟁적인 코너죠. 전문가들의 치열한 머니토론, 생각이 달라 시간입니다. 여러분, 올해 초만 해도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는 유행어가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국장 복귀는 지능순이라는 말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돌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지난 몇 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과연 지금, 지금 이 순간 국장을 선택해야 할까요? 미장을 선택해야 할까요? 궁금증에 대한 해답을 얻고자 생각이 다른 두 분의 투자 고수를 다시 한번 모셔봤습니다. 바로 국장 대 미장, 미장 대 국장의 리턴 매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아, 청코너와 홍코너의 전의에 불타는 두 분이 계십니다. 증시 각도기 티비의 곽상준 부장님, 슈카월드 코믹스의 알상무 오동석 팀장님 두 분 함께해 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 저희가 지난 삼월에 만났었습니다. 아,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요. 삼월에 곽상준 부장님은 국장, 삼월에 알상무님은 미장, 아, 이렇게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단도직입적인 질문입니다. 현 시점에서 국장이냐 미장이냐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미장!
국장!
네, 이번에도 역시 국장과 미장, 미장과 국장으로 갈라졌습니다. 자, 지난번에 국장이 팔십 퍼센트 세일할 때였고 알상무님이 국장은 폐업 직전이라고 비판을 하셨습니다.
지금 칠십, 팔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팔십 퍼센트 세일하고 서비스도 안 좋으면 그 폐업 직전에 팔십 퍼센트 세일하는 거 아닐까요?
네네네. 네. 그런데 지금 코스피 삼천 포인트를 넘어섰단 말이죠. 아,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완전히 달라 달라 달라졌는데 아, 미래 예측 대결에서 패배를 하셨습니다.
네.
후회는 없으십니까?
후회 있습니다.
<laughs> 아, 빠르게 후회하시는군요.
<laughs> 당연히, 당연히 후회를 하죠. 예, 지금 그때 제가 국장을 할 걸 이런 생각도 하지만 저는 지금 보면 어, 그 백화점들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와서 보니까 아,
그대로 갔으면 폐업할 수도 있었는데 주인이 바뀌었어요.
아,
약간 분위기가 달라졌어.
네.
보니까 인테리어도 바꾸고 있고 종업원들도 많이 바뀌었고.
아, 이제 달라졌다고 생각을 하시는군요.
저희는 아직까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백화점이 원래 그 문화가 어땠냐면 좀 고객들 등치는 문화가 좀 많이 있었어요.
네.
예.
<laughs> 예, 진짜 백화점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는 세일을 팔십 퍼센트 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네. 네.
왜냐하면 언제 주인들한테 사기를 당할지 모르니까 당연히 세일이 됐던 거죠.
음.
근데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인이 바뀌었어요.
아, 주인.
네, 백화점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잘 아시는 분이 왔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상법 개정, 이 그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음.
물론 이제 그 뒤에 몇 가지 더 따라와야 돼요. 상법 개정만 되면 되는 게 아니라 거래소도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법원 판결도 상법 개정 취지에 맞게 법원 판결이 향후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음.
같은 맥락이긴 한데 미국 시장이 사실은 지금 나쁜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사상 최고점을 치고 있고, 근데 지난 삼월에 비해서 왜 많이 못 올랐냐고 느껴지냐면 그 신뢰에 대한 리스크가 금이 가고 있습니다.
네. 아, 미국, 아, 미국 시장이요?
예, 원래 미국 시장이 어떤 잡, 그러니까 제일 큰 백화점이 원래는 사람들이 신뢰를 받았거든요.
아, 제일 큰 백화점이잖아요. 네.
가, 가격이 비싸도 어, 여기, 여기는 괜찮겠지 하고 갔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제 그 주인이 그 자기 상품을 팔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명품 중에 명품. 네.
피비 상품을 팔고, 그러니까 어 이건 얘기해도 되는데 어쨌든 코인을 발행한다든가, 어, 막 정, 정책을 막 튼다든가, 사람들이 혼란스러운 거죠.
아, 피비 상품. <laughs> 네.
어? 이런 가게가 이런 백화점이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막 돌아가지?
네. 아이, 오늘 이 층 닫아.
어, 왜 갑자기 갑자기 닫으라고 하는 거예요.
어. 에, 에스컬레이터 말고 계단으로 오시라 그래.
그걸 이제 에스엔에스로 하는 거예요. <laughs> 에스엔에스로 이 층 닫아.
네.
그리고 이 층 닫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이 다시 그 신뢰를 회복하는 과정으로 갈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좀 그렇게 빨리 되진 않을 것 같아요. 백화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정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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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화점 얘기하고.
예, 예. 저도 백화점 생각하면서 이야기 들었습니다.
네. <laughs>
자, 지난 몇 달 사이에 국장하면 바보에서 국장을 안 하면 바보로 백팔십 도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공약한 대로 코스피가 예상하시죠? 어떤 질문일지. 오천 포인트를 <laughs> 넘어섭니까? 어, 아직 가보지 못한 꿈의 길 아니겠습니까? 오천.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몇 가지 조건을 단다면 오천이 아니라 육천도 갈 수 있습니다.
그 조건이
예, 조건이라는 게 첫 번째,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법만 개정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법대로 살아야죠.
네? 네.
예를 들어 금연이라고 딱지를 붙였는데 계속 그 앞에서 담배 피면 아무 의미 없잖아요.
아, 그, 그쵸.
그렇, 예, 그러니까 금연이라고 붙였는데 금연하는 문화.
금연 장소가 아닌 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시장을 관리하는 거래소가 바뀌어야 됩니다. 백화점의 실질적 주인은 거래소예요.
음.
그러면 이상한 사람들이 장사하는 거 걷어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물 관리는 자기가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우리나라 거래소는 물 관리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중이 떠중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좋은 거 있어 해서 어 싼 것도 있어 하고 들어왔는데 완전히 와봤더니 뭐 이상한 뭐 하여튼 예, 무슨 예, 똥, 똥판인 거예요.
난리가 나 있고, 예. 잡상인들이 들어온 거죠. 잡상인들이 백화점에. 네.
예, 그러니까 에이 뭐야, 못 들어가겠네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일본은 그걸 거래소가 있습니다. 한국도 거래소가 바뀌어지면 뭐 오천 문제가 아니라 뭐 육천도 가능하다.
육천까지 가능하다.
네.
아.
알상무님, 요 말 맞습니까?
어, 저는 말씀하신 그 조건들 갖춰줄 필요 없이 오천 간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어? 아, 이 조건 없이요?
조건이 되든 말든 오천은 갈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동안 너무 이제 뭐랄까 저평가. 그러니까 원래 평균이라는 게 있거든요. 평균이 한 저희가 사천이라고 치면 원래 그 근처에 있었어야 되는데 이천사백까지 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약간 반발력이라고 해야 되나? 또 overshooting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미국장이 만약에 하반기에 이대로 전 역대 최고점을 뚫고 또 날라가, 또 위로 올라가. 지금 전 세계 주가 중에 나쁜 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럼 한국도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는 좀 갈 때가 되지 않았나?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한다는 건 내 돈을 빌려 쓴 거나 마찬가지 개념이에요.
네. 네.
그럼 빌려 썼으면 보통 어떻게 돼요? 이자를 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상장기업한테 표현하면 뭐냐면 배당이라고 표현해요.
네.
음.
근데 요즘 최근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우리나라 배당은 일 퍼센트대예요. 어느 나라하고 비교해도 낮은 수준이에요. 전 세계 증시에서 가장 낮은 배당률이에요.
음.
무슨 말이냐면 돈을 빌렸을 때는 어, 돈 좀 주세요 이랬다가 돈을 빌리고 나면 어, 누구세요?
매력이 없는 거죠. 네. 손절하기 딱 좋은 친구네요.
어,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문화예요.
아, 내가, 아, 내가 너무 어려워서 그런데 아, 백만 원만 빌려주면 안 될까? 아, 내가 다음 달에 꼭 갚을게. 근데 연락이 안 돼.
그럼요. 전화하면 그냥 끊어버려.
연락해도 뭐, 뭐 빌려주라 그랬어? 뭐 이런.
그죠? 아, 준다고!
<laughs> 네가 빌려줬잖아. 이런.
아, 준다고! 야, 다음 달에 줄게. 기다려봐. 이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경험을 제가 많이 당해서 잘 알고 있어요.
아.
실제 이런 경험을 많이 당했습니다.
네.
자, 아, 근데 알상무님 오늘 뭔가 어, 미장이 아니고 국장 편으로 나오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의자 저쪽으로 옮겨도 될까요? <laughs> 잘못 앉은 것 같은데.
아, 배지를 하나 더 제작해서 예, 두 개를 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근데 전, 저는 이제 지금 어쨌든 어떤 게 더 좋을까를 선택하는 거잖아요.
네?
미국장과 국장을.
네.
근데 국장 투자를 점점 비중을 늘려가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어렵다.
네.
국장은 여전히 어렵다. 이번에 이제 지수가 이렇게 올라올 때도 사실 우리나라에서 뭐 시총이 제일 큰 삼성전자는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 못했거든요. 이번 지수 상승은 그동안 약간 저평가됐던 친구들이 끌고 올라온 거예요.
네네네네.
그러면 앞으로 뭐 오천이 간다고 해도 그냥 아무거나 투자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국장에서도 선별 작업이 필요한 거고.
음, 그렇군요.
근데 미장은 상대적으로 그 선별 작업에 좀 덜 힘들거든요. 그냥 들어보신 거 사면 됩니다. 구글 사고 애플 사고. 왜냐면 거기는 끊임없는 검증 과정이 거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폭락하는 거. 어, 얼마 전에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 같은 경우는 폭락했거든요.
네.
그건 시장이 이미 평가한 겁니다. 얘들은 힘들어질 거다. 그런 거는 잘 안 사게 돼요, 사람들이.
네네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좋은 기업도 폭락을 가끔 하기 때문에 네. 구분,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뭐가 진짜 좋은 기업이지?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험난한 과정, 문화 자리 잡는 그 험난한 과정 중에 일시적인 그 하락들, 개인이 거-, 견디기 좀 힘드시면 여전히 미국장의 뭐 엠 세븐 기준이라든가 미국 나스닥 지수 중심의 투자도 나쁘지 않다.
자, 이번엔 좀 더 구체적으로 국장과 미장 어떤 업종과 종목을 골라야 할지 좀 엿짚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장님, 지난 방송 때 배당률 높은 증권 업종 추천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많이 올랐습니다.
더 오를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 더 오를 건데 왜 그러냐 하면 이번 장이 한국의 value up을 하겠다라는 건데 value up을 해야 될 애들이 뭐냐면 가치 대비 저평가받고 있는 애들이에요.
네.
가치 대비 저평가 받는다는 건 뭐냐면 배당도 잘 주고 그다음 영업도 잘하고 현금 흐름도 좋고 다 좋은데 평가를 못 받는 기업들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기업들의 대표가 뭐 금융에서는 증권 업종이었고요.
네.
그다음에 그 자사주가 많이 굉장히 많이 보유된 지주사들, 예, 지주사들이었고, 그다음 저 피비알 주식들이었어요.
지주사들
이게 그러면은 지금 충분히 다 올랐느냐? 아직 안 올랐습니다.
아직이군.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주식들이 충분히 다 오르고 나면 그 다음으로 어, 물이 흘러 넘쳐서 다른 쪽으로 어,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그 영향을 미치는 곳이 어딥니까? 흘러 넘쳤다라고 가정하고 흘러 넘쳤어요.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장또대에서.
저는 반도체로 봅니다.
반도체.
예.
네, 흘러내려서 반도체로 흘러 들어간다.
예. 왜 그러냐면 반도체가 의외로 올해 업황이 회복되고 있어요. 미국도 보시면 모든 산업 중에 뭐가 가장 좋습니까? 에이아이잖아요.
에이아이죠.
예. 에이아이에 한국의 반도체 없이는 못 만들어요.
그렇죠.
예. 근데 이 반도체가 에이아이에 쓰이는 반도체 만드느라고 옛날 만들던 반도체를 덜 만들고 있어요.
음, 에이아이에 지금 집약되고 있군요.
예, 그쪽으로 다 쏠린 거죠. 그래서 이쪽 시장이 빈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쪽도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네. 아, 반대로.
네. 네, 그래서 반도체 업황이 전반적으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반도체에서 아마 앞서 말씀드렸던 업종 다음으로는 아마 반도체들이 좀 회복을 할 거다.
네. 네.
그리고 특별히 오백만 주주 정도 되나요? 삼성전자 물리신 수많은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조건값, 뭐 상법 개정이라든가 이런 게 바뀌면 어떻게 되냐면 외국인 자금들이 들어올 거예요.
네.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뻐서 사는 게 아니라 한국을 사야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 살 겁니다. 예, 그래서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지금부터는 외국인들이 언제쯤 들어오나 그걸 관찰하시고 외국인들이 들어오면 그다음부터는 좀 마음 편하게 갖고 계시면 본전 찾을 날이 올 겁니다.
관련 뉴스를 열심히 보면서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군요.
아니, 아니 뭐 뉴스 안 보셔도 되고 외국인들이 샀다 이런 뉴스만 들리면 됩니다.
아, 어, 디테일한 어, 종목은 끝나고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기실이 어딘지 아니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상무님, 지난번 유망 업종으로 콕
네.
네.
집어줬던 에이아이 리테일 분야 아직도 유효합니까?
네, 네. 아니요, 이제 아니고요.
아, 이제 아닙니까?
<laughs> 아, 물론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제 몇 달이 지났는데 이게 저희 이 증권업은 유연해서 어, 일주일만 지나도 바뀌어요.
나쁘지 않다 정도로 바뀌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일 번은 음, 미국에 상장된 etf 중에 한국을 사는 게 있습니다.
네.
우선 그걸 담아요.
아, 그런 게 있습니까?
네.
거기까지 또 갔다가 다시 여기로 오는 겁니까?
어차피 미장을 해야 되니까. <laughs>
네네네네. 그럼 미장은 미장인 거네요?
그렇죠. 미장, 미국 장에, 미국에 상장된 걸 산 거니까 미장은 미장인데 이제 뭐, 뭐 우리도 뭐 우리도 펀드 다 하면 뭐 제이피모건 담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우리가 한국에서 etf 산 거를 미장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어쨌든
아, 바다 건너갔다 와라.
두 번째는 엠 세븐에 있는 그 에이아이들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게 두 번째. 가장 먼저 사야 되는 게 한국을 담는 이티에프고, 두 번째가 <laughs> 어, 자리를 어떻게 좀 이쪽, 이쪽으로 어떻게 <laughs> 네, 어쨌든 <laughs> 네,
네네네. 다음엔 두 분이 한꺼번에 그냥 예, 소파에 나란히 앉아서.
저 여기서 제가 약간 생각이 다릅니다.
아, 여기는 또 생각이 다르십니까?
드디어
네, 네.
네.
네, 결은 다 같은데
다른 게 나왔어요.
네.
미국 주식 투자할 때 한 가지 걸림돌이 생겼습니다. 바로 환이에요. 제가 미국 국채를 싸다고 샀다가 지금 물렸습니다. 꽤 많이 물렸어.
네.
그래서 이자도 받, 이자도 받았고 가격도 올랐어요.
아, 환차이. 네.
채권의 가격도 올랐는데 환차손이 너무 커가지고 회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정도로 지금 환차가
예, 환차, 아유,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십 퍼센트도 넘게 지금 달러가 약세입니다. 이자 사 점 오 퍼센트 받아봐야 여기서 십 퍼센트 깨지니까 이게 남는 게 없는 장사, 예, 남는 장사가 안 되는 거죠.
채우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겠다. 예, 그 결은 똑같아요.
음,
말씀하신 결대로 동의를 하는데, 아, 이거 환 문제가 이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국제 정세에 따른 이 환율의 유동성까지도 파악을 해야 되는군요.
트럼프 탓이죠. 네, 간단합니다.
오늘 어렵게 제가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네, 예,
네, 가만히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두 전문가의 의견을 잘 참고하셔서 신중하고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 오늘 끝으로 아, 오늘은 뭔가 캐시박스의 의미가 크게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일 달러, 알상무님은 십 달러.
일 달러.
아, 어느 부분에서 좀 차이를 느끼셨나요?
아, 전 일 달러 드실 건 예상하고 이거라도 달라야겠다.
아, 예상하셨습니까? 아, 마지막에 요거라도 달라야겠다.
그래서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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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베팅을 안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너무 쉬다 가는 거니까.
아, 오늘도 역시 치열한 토론 아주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분 다 여기다 이제 종목을 적으실 텐데요. 자,